예, 안녕하세요. 100억 부동산 스토리의 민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경기도 부천에 위치하고 있는 오래된 아파트 단지를 둘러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래된 아파트지만 일단 갖출 건 다 갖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격 경쟁력 중요하죠. 가격 경쟁력 있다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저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편한 마음으로 영상을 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아파트를 살펴보는 이유는 최근 서울의 주택 전세 가격 상승률이 굉장히 가파르고요. 또 그와 더불어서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현재 부동산 시장, 이 부동산 시장에서 분명히 누군가는 이사를 해야 되고요. 자, 이사할 전셋집을 알아보다 보니까 보증금은 많이 올랐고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은 줄어들다 보니까 상당히 주거 안정에 불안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참에 내가 주택을 매입해 버릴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좌절감을 또 맛보는 경우가 또 생겨요. 왜? 둘러보게 되면 지난 몇 년간 주택가격 상승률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또 이제 그 좌절감을 한번 맛볼 수가 있는데, 지금 살펴보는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에는 갖출 건 다 갖췄어요. 인근에 초중고등학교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지하철역도 도보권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아파트가 오래됐기 때문에 불편한 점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 정말 중요하거든요. 왜? 지금 사람들이 걱정하는 거는 일단 이 전세 보증금 가격적인 부분이에요. 매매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일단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보는 지역은 이 소사동인데요. 자, 지금 지나가고 있는 지역은 그 오른쪽에 그 범박지구라고 해서 지금 예전에 그 일반 분양이 끝난 부천 일루미스테이트 아파트 공사 현장이고요. 2023년 2월 입주 예정인 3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자, 그 아파트 단지 인근에 오늘 살펴보는 아파트 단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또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자금난에 굉장히 주택을 취득하고 싶어도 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그런데 그 주택금융공사에서 지난 15일부터 보금자리론 담보주택 평가액을 대출 승인일 기준에서 대출 신청을 기준으로 하는 부분으로 좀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담보주택 평가액은 보금자리론 대출 가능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이어서 이제 실수요자에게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주택을 취득하실 때 보금자리론 이용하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주택구매자금 등을 최대 3억 원까지 장기 고정금리 분할 상환 방식으로 빌려주는 상품이에요. 근데 이제 정책금융인 만큼 주택가격 6억 원 이하고요. 연소득 7천만 원 이하 부부 합산소득이고요. 일정한 요건을 갖춰야 이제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주택가격 대출 승인일 당시에 KB 시세가 없을 경우에는 이제 한국감정원 시세를 준용하거든요. 그래서 KB 시세 기준으로 판단으로 하는데, 대출 신청 당시에는 요건을 충족했지만 대출 승인 시점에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다면 대출이 불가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기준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금자리론 대출 신청 시점부터 승인 시점까지 최장 40일 정도 걸리는데, 이 기간 동안 집값이 오르면 자금 조달 계획상에 이제 차질이 불가피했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런 부분들이 개선됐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또 여러분들께서 이제 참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아파트 단지에 이제 도착해서 이제 이 해당 아파트 단지에 초등학교를 끼고 있고, 또 지금 오른편에 이제 중학교를 끼고 있는 학교 전경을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 좌우측이 이제 오늘 살펴보는 그 소사본동 주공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오래된 아파트고요. 이제 아파트 지금 살펴보게 되면 복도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복도식. 그리고 이제 난방 시스템은 이제 중앙 난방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1996년 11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약 25년 정도 된 아파트예요. 자, 그리고 이제 세대수는 1210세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용적률은 181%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평형대는 16평형과 23평형이 있는데, 지금 16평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149세대고요. 23평형은 1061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형대가 이제 소형 평수로 이루어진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랬을 때 이 아파트 단지, 자, 여러분들 이제 서울에 웬만한 아파트 매매 가격 한참 이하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전세 가격 보다도 못한 지금 매매 가격에 지금 형성되어 있거든요. 이 해당 아파트 단지 지금 이 인근의 주변으로 보게 되면 이 할미산이라고 해서 이 아파트 뒤쪽에 이제 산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산을 좋아하고 이렇게 숲을 좋아한다, 또는 이제 아이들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인근에 있어요. 그래서 초중고등학교를 좀 한 방에 보내고 싶고, 또 이제 대중교통시설, 지하철을 이용해서 조금 내가 출퇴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눈여겨 보신다면 괜찮은 아파트 단지라고 판단이 되어서 제가 이제 임장을 다녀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그리고 이제 할미산뿐만이 아니라 요 건너편에는 그 지하철역 건너편에는 이제 봉매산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파트 단지는 좀 오래되긴 했지만 숲세권이고 역세권이고 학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아파트 단지가 분명히 있는데 지금 잘 찾아보면 분명히 어느 지역이든 괜찮은 단지들이 있습니다. 또 이제 부천 같은 경우에는 그 인천하고 그 서울하고 자, 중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일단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거주하는 지역 중에 하나가 이 부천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이제 부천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신중동이나 뭐 상동이나 중동을 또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최근 이 소사동 일대에 서해선이 개통이 되면서 또 이제 주목받기 시작하는 지역 중에 하나가 바로 서해선 라인이 지나가는 이 소사동 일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소사동 일대도 굉장히 많은 변화를 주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 해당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에 지금 소형 평수로 특히 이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그 나이를 조금 많이 드신 분이라든가 또는 이제 막 신혼부부인데 주택을 취득하고 싶다. 왜? 지금 주변에 내가 원하는 지역에 또 알아보게 되면 전세 보증금 너무 높고 또 그 보증금을 또 감당할 수 없는 분들에게는, 또는 이사를 너무 자주 하기 싫다. 자, 그러신 분들, 그리고 또 이제 기반 시설이 어느 정도 갖춰졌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께서 한 번쯤은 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되는 아파트인 것 같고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제 말만 듣고 판단하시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현장에 임장을 한번 돌아보시고 이 아파트의 전경이라든가 분위기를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해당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에는 좀 소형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이 주변에 있는 아파트 단지를 여러분들과 한번 또 둘러볼게요. 자, 가격은 일단 요 방금 돌아본 소사본동 주공 아파트보다는 조금 더 나갈 거예요. 왜? 자, 인근에 바로 있는 아파트들은 또 반대로 대형 평수 아파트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둘러보는 아파트 단지는 그 소사, 두산, 삼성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는 아파트 단지가 이제 삼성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해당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48평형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37평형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대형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로 살펴보게 되면 지금 2020년 9월 2일 48평이 그 4억 6,300에 2층이 거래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2020년 8월 29일 날 4억 7,750만 원에 그 3층이 거래가 됐고요. 자, 그랬을 때 일단 나이가 조금 있으시고 좀 묵은 짐이 좀 많다. 또 그리고 뭐 하나의 세대가 거주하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세대 또는 그 3세대까지 좀 거주를 하면서 좀 넓은 평수를 조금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해당 아파트 단지, 좀 눈여겨보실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넓은 평수에 인근에 초중고등학교가 있고 또 손자 손녀가 같이 살게 되면 인근에서 또 이제 학교를 편하게 다닐 수 있고요. 또 이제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버지도 그러시거든요. 예전에는 운전하는 거 되게 좋아하셨는데 사실 요즘에는 운전을 안 하세요. 나이를 드시고 나서는. 왜냐면 좀 지하철이라든가 버스라든가 이런 대중교통 시설을 이용해서 뭐 어디 친목계를 가든 친구분을 만나시든 어디 등산을 가시든 어디 가서 이제 막걸리라도 한잔 하고 오게 되면 일단은 자차로 할 수는 없잖아요. 자차 가지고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마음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대중교통 시설이 잘 된 곳을 좀 선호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 아버님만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부동산 상담을 좀 하다 보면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세요. 자, 그래서 이 아파트 단지들도 이제 굉장히 저렴하게 큰 평수가 주변에 존재하고 있고요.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아까 살펴봤던 그 소사본동 주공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아파트 단지를 둘러보고 이제 제가 도보권으로 이제 이용이 가능한 지하철 역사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지금 보고 있는 아파트는 소사 청구 아파트고요. 이 소사 청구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48평형, 38평형입니다. 48평형이 2020년 7월 23일 자, 5억 1천만 원에 7층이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38평형 같은 경우에는 그 2020년 3월 7일 3억 8천에 9층이 거래가 됐습니다. 자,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일단 네이버에 올라와 있는 매매 호가 그 물건과는 약간의 금액 차이는 있지만 크게 차이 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요즘에 주택거래도 잘 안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께서 이제 내가 높은 보증 전세 상승률에 못 이겨서 뭔가 주택을 취득하고 싶다. 자, 그랬을 때 일단 좀 저렴한 가격에 이런 기본 인프라 시설을 갖고 있는 지역을 찾고 계신 분이 있다면 한번 이 지역을 임장해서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는지 판단을 해보시고 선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소사역, 예, 소새울역이죠. 소새울역을 보셨고요. 저 건너편에 이제 또 도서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부천시립 하늘빛 도서관이라고 있고요. 지금 이 화면 정면으로 이제 쭉 올라가서 이제 좌측편으로 가게 되면 금번 살펴봤던 아파트 단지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소세울역이 지금 이제 한정거장만 가게 되면 소사역이 있고요. 그 소사역에서는 자, 1호선 환승이 가능하고 1호선을 타고 이제 서울, 그 출퇴근이 또 이용 가능하시고요. 또 이제 소세울역에서 이제 향후 내년쯤에는 좀 늦으면 내후년 상반기예요. 그래서 이제 대곡역까지 서해선이 개통이 되기 때문에 자, 중간에 7호선 환승도 가능하고, 또 이제 그 김포공항에서는 5호선과 또 9호선 이 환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의도라든가 또는 광화문 그리고 강남권 접근성이 굉장히 용이해지는 지역으로 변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자, 일단 관심 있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일단 이 지역 주변을 한번 둘러보고요. 그러면서 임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장을 둘러보면 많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